다리가
음, 음.
지금 무겁게도 안 해가지고
그동안 왜 소식이 없었나요?
그동안 좀 촬영을 하긴 했는데 너무 재미가 없고 일단 <laughs> 뭐 제가 먹방이나 이런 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좀 시합 준비를 해야 뭘 찍는데 이제 원래 시합 준비를 내년에 하려다가 지금 올해 시합을 하나 준비할 것 같아서 겸사겸사 한번. 댓글에 또 어디 갔냐.
어디 갔었나요?
전 여기 있었어요 항상. <laughs> 여기 관장님, 여기 여자 게스트.
음,
주한 고민시라고 다 고민시래.
아, 조용해. 그냥 고민이다. <laughs> 그냥 고민이 많다.
덤벨이나 위로 올렸나 이쪽으로. 쇄골 쪽으로.
더 내리고 자기 조회수 좀 명치까지.
도와.
12개,
넷, 다섯, 여섯.
정현이 찍는 게 아니라 셀카, 셀카.
하나,
하나, 둘, 잡아요?
여섯,
오, 좋았어요.
나 방금 잘했지?
재팬 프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3년 넘은 것 같아요. 체중은 확실히 예전보다는 좀 늘었는데 옛날에는 좀 너무 오버 다이어트에 대해서 좀 몸이 너무 플랫한 느낌이 좀 있어서 기간을 좀 짧게 해서 딱 맞춰서 한번 좀 빼보려고. 또 혹시 벗을까 하고 제모했어요.
음,
올리브영 가면 좋은 거 있어요. 이렇게 날 옆에 비누 달린 거 있어요. 아주, 아주 잘 되더라고요.
아,
하나, 셋, 넷,
가슴 운동 했으니까 4번 한번 잡아. 그렇지. <laughs>
오.
가슴 운동하고.
오, 저게 좋은데요, 여기?
여기 조명 좋지. 약간 이게 좋지. 아, 앞에 봐.
나.
고민시.
고민?
고민.
<laughs>
그러니까 제가 고민이 많은 사람이라니까. 학생부 영상 아니었어요?
아니. 너무 말라서 학생이야.
하나.
공시.
진짜 그만하세요. 셋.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아. <laughs> 여덟. 두 개 더해. 하나. 마지막.
왜 웃는 거야 이게? 자세나 동작을 좀 바꿔가면서 해가지고 원래도 많이 못 들었는데 좀 많이 떨어진 상태라 감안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가슴은 가슴으로. 둘.
잘했어, 이번 세트? 잘 된 거 같아?
잘 안 됐어요. 가슴은 가슴으로 밀어야 되는데 팔로 했어요.
지수 가슴 잘해.
내가 하는 거 보고 배워.
알겠습니다.
도와줘.
오케이.
Ay, shit for my neck, I'm feeling like a dessert.
아유, 6개만 해, 그래도.
Ain't nobody in my spot, 'cause I got it reserved. All I know is get that money, then I hit the reverse.
하나,
Really got it in the bag, every day a new purse.
둘, 일곱,
Ay, I don't get in my feelings, I just get in my bag.
여덟,
Ay, call that
무엇보다 가슴은 가슴으로 <laughs> 해야 되는데 늘어나는 동작에서 신장성 수축을 잘 못 받았었던 것 같아서 늘릴 때 좀 무게를 가슴으로 받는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
넷. 그냥 하는 거라고.
힘 존나 세는데
그냥 하면 돼. 일곱, 여덟, 두 개 더.
힘을 좀 줘야 하지.
아니, 나 힘 준 건데?
깔렸어야 돼. 이 컨텐츠 나오게.
셋, 넷,
14, 아니, 15, 15.
15,
11.
11, 12, 13.
완전
이거 뭐야?
엣지.
이걸 딱 붙여 이렇게.
이걸 이렇게? 아, 오케이. <laughs> 가지고 와.
그래야 그렇지.
<laughs>
야!
뭐해, 뭐해, 뭐해! 왜 이렇게 떨어? <laughs> 에어컨 꺼, 에어컨 꺼. <laughs> 약속해.
할 수 있어.
둘, 오, 오케이. 셋, 넷. 가슴은 가슴으로. 쥐어짜! 가지고 와.
모르겠다.
뭘 가져가?
근데 복부가 너무 좋다.
가슴 운동했는데 배가 좋다. 다리 한번 봐봐, 다리. 다리가 좋아.
오.
오, 많이 커졌다. 먹방이다.
네, 오랜만에 이제 제가 시합 준비를 이제 하고 있어서 영상을 찍어봤고, 그동안은 이제 제가 운동 쉬다가 이제 다시 시작하느라 뭐 이제 몸도 준비가 안 되고 뭐 딱히 올릴 만한 컨텐츠도 없어서 잘 안 올렸었는데, 이제 제가 시합 준비도 자주 할 거고 그때 맞춰서 그냥 좀 근황이라든지 이렇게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업로드 할 예정이고,
이거 잘 나왔죠?
이거 피드에 하나 올려야겠다.
한번 봐봐요.
이거요.
오,
2년 전 오늘도 가슴 했어. 똑같이.
<laughs> 지독하다.
한번.
<laughs> 지독해. 너무 지독해.
인클라인 벤치. 2년 전 오늘.
어디서 했어?